이 해에 시월, 십일월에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이분들은 금전에 시동을 거는 형국이에요. 안녕하세요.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꽃의 제자 영화당입니다.
자, 이제 선생님, 영화당 선생님의 이제 개인 채널 어떻게 보면은 선생님들 말로 하는 이제 점안식이라고 해야 되겠죠.
네.
이 개인 채널 점안식을 이제 문을 열었는데, 첫 번째 주제가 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제일 궁금해하는 게 뭐가 있죠?
네.
점 보러 왔을 때?
어, 저는 언제 대박 나나요?
그쵸. 결국에는 그쵸.
돈이죠.
이 금전에 대해서 제일 가장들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네.
이게 지금 갑진년 하반기를 열두 띠 분들이 보내고 계시지만은 이 다가온 시월달, 십일월달 두 달만 놔두고 봤을 때 요 띠 분들은 진짜로 좀 금전으로 활짝 웃을 수 있겠다. 흔히 말하는 선생님 방금 말씀하셨던 대박 날 수 있겠다 하는 띠분들이 계시죠.
네. 네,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 한번 호명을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대표적으로 열두 명 중에 열두 우리 띠가 있잖아요. 이 띠 중에 제일 대박 나는 거는 첫 번째로는 쥐띠입니다.
쥐띠요?
네.
어, 쥐띠를 호명하신 이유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 이유가 시월, 십일월은 어떻게 보면 시월 상달이라는 말이 있고요. 새해를 마무리를 짓는 해이기 때문에 좀 달이기 때문에 또 새로운, 어, 해가 들어오는, 운이 들어오는 그런 달이에요. 그러다 보니 시월 달, 십일월 달 저는 이때 조금만 더 노력을 하신다 그러면 금전적으로나 문서적으로 많은 이익을 볼 수 있고 운도 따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띠예요. 그 다음에는 제가 본 거는 소띠입니다.
어, 소띠요.
네.
어, 네. 소띠를 또 호명해 주신 이유를 들어봐야 되겠네요.
어, 전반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소띠들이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음, 네.
우리가 오행으로 볼 때는 소띠가 어때요? 시월이면 항상 일을 하고 있죠.
저희는 몰라요. 선생님이 더 잘 아시죠?
어, 일, <laughs> 일을 옛날로 오행으로 볼 때 옛날로 보면 소가 항상 이때 제일 바쁠 시기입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음, 재물을 안고 있는, 그리고 편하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우리가 소를 일을 시키려면 어떨까요? 먹여야잖아요.
그쵸. 맛있는 거 많이 먹여요.
많이 먹여야 일을 또 많이 하죠.
네. 네.
그래서 그만큼 어, 운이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어, 이 해에 시월, 십일월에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이분들은 금전에 시동을 거는 형국이에요.
어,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시동을 거는 형국이다 보니 조금만 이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구설수, 그 다음에 관재, 이런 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금전으로 대박을 터질 수 있는 형국이 시월, 십일월 달이고요.
네. 네.
이분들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눈먼 돈이 많이 들어올 수도 있는 형국이니까.
눈먼 돈이요?
네.
눈먼 돈을 어떻게 좀 해석을 하면 좋아요?
어, 예를 들어서요. 빌려준 돈을 못 받았다든가 그리고 뭐 어디서 누가 투자자가 들어 사업하시는 분은 투자자.
네. 스폰서.
네.
네.
그리고 어, 이런 말은 조금 죄송하지만 유산 상속이라든가 뭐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네. 어, 어, 뭐 나중 되면 어차피 물려받을 건데 미리 좀 받는다?
네, 좀 받는 경우죠. 그리고 이제 잡음이 없이 받을 수 있는 확률이 크다라고 봅니다.
아, 너무 좋다. 네. 소띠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떻게 보면 가만히 있어도 좀 돈이 들어온다?
네. 네.
어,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이분들은 어디 가실 때 조금 조심해서만 다니시면 많이 따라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마지막으로 어, 말씀드릴 수 있는 띠는 말띠입니다.
어, 말띠요.
말띠 같은 경우는요, 가을에 제일 많이 뛴다라고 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분들은 어, 뭐든 하면 잘 풀리는 그런 형국이에요.
음, 잘 풀리네. 말띠는 그럼 일단은 가을에 말띠는 일단은 음, 네.
그쵸? 어느 해들 가시든 삼재 때 빼고는 웬만하면 시월, 십일월에는 금전운이 열리는 형국입니다.
네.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배, 왜냐면 먹을거리가 많다 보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네.
초원을 풀어놓기 때문에 더 잘 뛰어다닐 수 있죠.
어, 푸른 초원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황금 초원을 달린다?
그렇죠. 그렇죠.
어, 너무 좋다.
그래서 어, 이분들은 너무 달, 질주를 하시다 보면 <laughs> 사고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주변의 인간, 주변 사람들을 잘 보면서 가시면 오히려 시월, 십일월이 금전운을 열리는 것도 좋지만요.
네. 네.
내가 하는 사업, 그리고 영전이나 이런 사업운도 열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시월달, 십일월달 쥐띠, 소띠, 말띠 이 세 띠를 가지고 계신 분들 마지막 찬스라고 생각하시고 잘 잡고 좋은 일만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화당이었습니다.